상실감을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어 강력한 유감을 표명하기 위하여 통탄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20일 감사원의 월성원전 1호기 조기 폐쇄에 대한 타당성 감사 결과 발표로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이 대국민 사기극임이 만천하에 밝혀졌습니다. 감사원 발표에 따르면 판매 단가를 낮추고 비용을 늘림으로써 월성 1호기의 경제성을 불합리하게 낮게 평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함께 청와대가 탈원전 정책을 밀어붙이기 위해 월성원전 1호기 조기 폐쇄제에 직접 개입했고, 이에 따라 산자부와 한수원 등이 조작에 가담한 것으로 감사 결과를 통해 최종 확인되었으며, 이와 관련된 자들에게 솜방망이 처벌로 면죄부를 부여하였습니다. 경주시의회는 지난 2018년 2월 월성 1호기 조기 폐쇄에 따른 대책 촉구 건의안을 채택하였으며, 같은 해 6월 월성 1호기 조기 폐쇄 결정 촉구 결의안을 채택하여 그동안 탈원전 정책과 월성 1호기 조기 폐쇄에 대한 부당성에 대하여 경주 시민을 대표하여 지속적으로 주장하여 왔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세계 최고 수준의 원전을 폐쇄하는 무모한 행동을 하였으며, 그로 인해 경주 시민은 분열되고 세수 감소는 물론 수천억 원에 달하는 국민의 혈세가 낭비되는 경제적 손실을 가져왔습니다. 경주시의회 국민의 힘 소속 의원들은 정부와 산자부, 한수원이 월성 1호기 조기 폐쇄 결정에 대하여 조직적으로 가담한 사실에 대해 시민과 함께 규탄하고 강력히 대응할 것을 천명하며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정부와 산자부, 한수원은 월성 1호기의 경제성을 불합리하게 낮게 평가하여 조기 폐쇄를 결정한 공범이므로 경주 시민들에게 사죄하라. 월성 1호기 조기 폐쇄 결정이 부당한 압력과 외압으로 드러난 만큼 관계자를 엄중하게 문책하라. 월성 1호기 조기 폐쇄 결정으로 인한 경주시 세수 감소분에 대해 조속한 시일 내에 보상안을 마련하라. 지금이라도 월성 1호기의 경제성에 대한 평가를 받아들여 즉각 재가동하라. 2020년 10월 20일 경주시의회 국민의힘 소속 의원 일동입니다. 그럼 간략하게 질문하실 의원이 있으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해 주시죠.
예, 영남뉴스 박기자입니다. 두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특정 당의 당약에 따라 국가와 국민의 혈세를 이같이 낭비한 사례를 재발 방지하기 위해서 전국 시군구 의회 회의만 하면 뭐합니까? 그거 한번 해서 똑바로 어떻게 할 것이냐? 방침을 세울 건가요? 두 번째는 이런 7천억의 그 예산을 깔아뭉개는 이런 대한민국의 국가와 국민을 죽이는 난장판 정치권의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 전국 시군구 의회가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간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 먼저 토론하는 게, 그리고 그 해결책을 제시하는 게, 국민들에게 제시하는 게 우선 아닌가요? 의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그 두 가지 말씀 좀 해주시죠.
예, 금방 말씀하신 제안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원전 소재 시군구 연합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시군구 연합회를 통해서 원전 정책에 대한 부분들은 지속적으로 금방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조치대로 대응하는 것이 맞다고 보고, 전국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그것은 저희 지금 경주시 의회에서 말씀드릴 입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위원장님, 저 TBC의 박용 기자고요.
예. 예.
조기 폐쇄에 따른 지역 피해 부분 정부의 보상 여부를 하려면 정확하게 어느 정도 피해를 받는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법정지원금하고 지역자원 시설도 포함해서 경주시에서 파악하고 있는 자료는 한 432억 원 되는데, 그거 외에 혹시 의회에서 파악하고 있는 우리 지역 사회에 입힌 피해, 직간접적인 거 다 포함했어요.
예, 430여, 예, 예.
고용이나 그런 데이터가 혹시 잠깐만요 있는지 부분하고, 한 가지 저는 재가동 말씀하셨는데 지금 설비적으로 기술적으로 재가동이 가능한 상황인지 어느 정도나 파악하고 계신지 그 두 가지 답변 좀 부탁드릴게요.
먼저 그 법정지원금과 지역자원 실세는 직접적으로 저희들이 경주시가 손해를 봤다고 보는 부분이 432억이고, 그다음에 고용 부분이라든지 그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지금 저희들 그 경주시의회의 역량으로서 그것까지 파악한다는 것은 사실 좀 무리라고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또한 금방 말씀하신 계속 가동이 가능하냐 안 가동하냐는 예전에 우리가 2012년도에 월성원전이 설계 수명을 다해서 2015년까지 중단된 상태에서 보수를 했습니다. 보수하고 나서도 그 정도 시간을 중단했는데도 불구하고 2015년부터 다시 가동한 데는 큰 무리가 없었기 때문에 현재라도 얼마든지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거기에는 정말 저 자산은 수천억 원을 능가하는 자산인데 그 자산을 국민적 합의 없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여서 폐기물로 만드는 데 대해서는 동의할 수가 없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경주포커스입니다. 어제 감사원 감사 발표문에도 경제성에 대한 것은 평가를 하더라도 타당성에 대해서는 평가 자체를 하지 않았어요. 유보를 했고. 그런데 우리 공당에서 이걸 타당성 평가라고 사실과 다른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왜 그렇게 하시나요? 사실과 다른 주장을 하시잖아요.
자, 감사원의 감사원 결과가 저희들로서는 부정확하다. 쉽게 얘기하면은 그 부정하다는 의미가 감사원을 다시 감사를 해야 되겠다는 얘기가 나오는 부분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러나 감사원으로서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정도는 했는 것으로 판단한다. 그리고 거기에서 판단을 유보했는 부분이 뭐냐면은 지역 수용성과 안정성을 얘기를 했습니다. 경제성은 문제가 있다라고 제기를 했고요. 그럼 안전성은 2015년도 재가동을 할 때 우리나라 최고의 원자력 전문가들이 모인 원안위에서 이 정도 수준이면 가동을 해도 된다라고 안전에 대해서는 수긍을 했습니다. 아니, 원안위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 안전성이 문제가 있어서 가동을 중단했다고 하는 것은 그 전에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결정한 사항에 대한 정면한 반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전성에 대한 문제가 없다고 보고, 지역 수용성 또한 어느 지역에 누구에 대한 어떤 수용성을 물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당시 동경주 지역이나 경주 지역에는 월성원전 1호기를 계속 가동하는 데 대한 시민적 합의가 있었다고 저희들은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 말씀하시면 2017년에 서울행정법원에서 원안위의 그 계속운영 승인 자체가 문제 있다고 판결을 해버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제 감사원의 감사 결과는 경제성을 낮게 평가를 했지 그 부분을 지적했지 타당성, 그러니까 조기 폐쇄가 타당하냐 안 하냐에 대한 것은 유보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폐쇄에 대한 타당, 물론,
근데 왜 주장을 그렇게 하시냐고요. 다시 다른 주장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전성이나 지역, 그다음 수용성이나 경제성 세 개 부분이 다 저희들은 문제가 있다고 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의 주장은 그게 부당하다, 그렇게 보는 거죠. 근데 그것을 이 정부의 원전 정책이다, 신에너지 정책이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법에서 판단할 기준이 아니다라고 본 것이지 그 자체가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예.
아니, 하나만 이제 감사원에서는 그러나 타당성에 대한 평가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경제성에 대한 부분인데 그 경제성에 대해서 수긍을 하지 못하겠다. 그래서 그 탈원전 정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국민의힘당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 굉장히 논리적으로 비약이 크다라고 이야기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랬던 질문입니다.
논리적 비약이 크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지만 또한 저희들과 같이 이런 생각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드린 질문이에요.
예. 다른 분, 예.
경주타임 이원우 기자입니다. 지금 경주시가 지금 2017년도, 2018년도 그 2년 동안은 세수를 거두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기자회견을 보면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세수 감소 문제를 얘기하셨는데 도대체 이게 어떤 의미로 세수 감소를 얘기하는지 2017년도, 18년도는 경주시에서 세수를 안 걷었어요.
다시 한번 말씀, 2017, 예.
원전 관련해서.
아니, 월성 1호기가 가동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는 저희들이 회수를 못 받았고, 월성 1호기가 가동된 상태에서는 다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세수 감소 부분을 뭘로 규정을 하시는 건지, 그러니까 10년 동안 연장했잖아요.
예.
그죠? 연장이 2022년까지인데 2019년도 말에 연장이 이제 영구 정지가 됐는데 3년간의 그 기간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까?
예. 아니요, 그 중지된 이후부터 저희들이 예.
이후.
중지된 이후부터 2022년까지를 말한 겁니다.
그게 앞에 말씀한 그 832억.
예, 그렇게, 예.
재가동이 실제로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노력하겠습니다. 예.
<laughs> 노력을 왜
근데 적어도 에너지 정책의 기본 방향이 바뀐다면은 국민적 합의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냐는 것이 뭐 합당한 의견이라고 봅니다.
지금 언론이나 방송에서 얘기하는 게 뭐냐, 다른 나라의 원전의 문제들이 뭐냐 하면 재가동 때문에 사고가 났거든요. 이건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그 부분 좀 깊이 생각을 해보시죠.
예.
팀장님, 경북시의회 김장현 기자입니다.
예.
총 한 4가지 정도의 이제 정부한테 요구를 하셨잖아요. 정부의 사과, 그리고 공공 문책, 그다음에 시세수 감소분 요구, 그다음에 1호기 재가동 이런 건데 지금 이렇게 그냥 단순히 기자회견에서 끝내실 게 아니라 앞으로 계획이 있으십니까? 산자부 앞에 가서 산자부 장관을 만난다든지 아니면 대통령 면담을 신청, 이렇게 가능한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세부적인 계획이 있으신가요?
지금은 어제 이제 그 감사원 발표가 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즉각적인 대응이 필요하다 해서 지금 기자회견을 했는 것이고, 이 이후부터 일어나는 일은 의회 차원이든 아니면 경주시의회 원전 대책 차원이든 거기서 논의를 해나갈 것입니다.
그럼 아직은 계획이 없으시다는 거죠?
예. 지금은 없는데 29일 날 또 저희들 원전 회의가 잡혀 있고 또 그때까지 기다리는 것은 뭐 일주일간의 시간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오늘 급하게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네, 한 가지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저께 김석기 의원이 국회에서 기자회견했던 내용하고 거의 일맥상통한데 혹시 김석기 의원과 이 기자회견하는 것에 대해서 상의하시거나 그런 건 없습니까?
전혀 제 통화 기록을 뭐 조회해도 됩니다만은 전혀 그런 사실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근데 회장님 이 자체가 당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가?
당론은 어차피 저희들이 이제 친원전이라고 해야 됩니까? 원자력 발전에 대한 찬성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 당론이라고는 볼 수 있습니다만은 경주시의회에서 하는 부분하고 뭐 국회의원이 뭐 시켜서 한다, 뭐 거기서 교감을 해서 한다 하는 부분들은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예, 뭐 이것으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박용 기자, TBC 박용 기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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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터뷰 따로 좀 부탁드릴게요. 스케치 한다고 그래가지고. 예, 아무도 못 들었습니다. 긴장되고 <laughs> TBC는 포항이랑 경주랑 저 혼자 다 하다 보니까.